I d o n 바로 i 라 e t h 워 doctor. I don't l i 르 e the doctor. I don't like 르 h 르 d 르 c 르 o 르르 들어오세요 친구들은 글러리에요. 자 어, 어디 뭐 볼까? 어, 뭐, 아, 아, 뭐야? 너무 이쁘다. 진짜 아, 뭐야? 너무 이쁘다. 나는 바로 브라이더 샤워장. 아, 아, 우리 다이 결혼할까요? 내가 너를 위해 준비했어. 아, 뭐? 잘하자라. 아, 내가 계속 옷을 다안 입고 전혀 상상. 못 그치 어, 이게 바로 여기 서프라이즈. 아 귀여워. 아, 귀여워. 뭐야, 뭐야. 와, 그도이다 너네 와, 와, 와. 와. 야, 빨리 화장해. 시간 없어, 야, 빨리 화장해. 이야. 여기어 아, 아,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. 그러니까. 야, 진짜 하루 종일 빌려서도 겠다야 진짜. 우리 이 이제 결혼할 때 화장해줘. 결혼 아, 갑자기 묶어서해 줘야지 <laughs> 뭔가 사람 다른 걸더 잘해서 여기가 더강 playable 가벼운 d e c o r a 좋아요 아오 내 코시 시 여기에요? 있어요? 야 너네 무슨 아기 천사들 같아? <laughs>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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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데 i t 요술봉아우리강주니까 필름 바꿔야겠어요 <웃음> <웃음> 뭐 하나 정도 우리 반짝였지? <laughs> 우리 나이다 지금, 지금. 어, 다 켜야 돼, 다 켜야 돼. 그리고, 뭔가 눈물 난다. 아, 아니야! 눈물 난다. <laughs> <났다. 아니야. 웃음> 울지 마. 울지 마, 인데. <laughs> 아, 뭔가 이 노래랑 뭔가. 아, 아 눈물 날때 하는 거 봐라. 너무 멀리 보고 있어 지금 조금 더 한시 방향으로 자 보세요 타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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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리를 맞혀 또리 맞혀요 표 또리. 아, 또리를 맞혀요 또리를 맞 냄새 맡는 것처럼 페이크처럼 방연하시아 누군데 잠깐 잠깐 쉬었다 갈게요 아이랑 빵빠락이 짝이 없어요 얼마나 웃길까? 음. 하나 둘셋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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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셋 아! 사랑하는 나영이 결혼 아. 축하합니다 우 <laughs> ㅎ <laughs> 어려워 아.. <laughs> 고마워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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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혼 축하해 축하해요 아 좋다 예쁘다 좋은 나영이 1 0 가지고 필요하고 원하는 걸 빨리 얘기해 를 줘야 되고 축가가 <laughs> 그래. 아니라 음. 축 그럼 뭐라 그러지? 슛, <laughs> 나는 연희한테 사회를 부탁하고 싶어. 진짜? 진짜? 병희 오빠는 상관 없대? 병희 오빠도 연희가 좋을 것 같다고 그랬어. 거짓말 말고. 병익 오빠로 쉽게 <laughs> 얘기해줄 사람이 아닌데. 연희 어떨 것 같아? 부탁 좀해야지 이럴 거래? 귀여워